안녕하세요. 아일랜드 정대프로입니다. 많은 골퍼들이 헤드업으로 고생을 하는데요. 헤드업이 되면 뒷땅이 나거나 top ball이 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헤드업 방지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아주 간단한 준비물이 있는데요. 바로 이 장갑입니다. 이 장갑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이 장갑을 그냥 간단히 머리 위에 올려주세요. 머리 위에 올려주시고 스윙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만약에 머리 움직임이 많은 골퍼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백스윙을 들어도 장갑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머리 위에 장갑을 올려두고 백스윙 시, 임팩트 시까지 장갑이 떨어지지 않게 스윙을 해주시면 됩니다. 볼을 치고 피니쉬 가는 동작에서 장갑이 떨어져도 상관없습니다. 자, 한번 쳐보겠습니다. 머리 위에 장갑을 올려주시고 네, 스윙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볼이 맞고 장갑이 떨어지게 이렇게 되는 연습을 하시면 아주 쉽게 헤드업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헤드업 방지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헤드업을 방지하려면 준비물이 필요했어요. 이 준비물은 무엇일까요? 정답을 아시는 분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추첨을 통하여 소정의 상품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